닌자님 어서오세요. 아니, 저 새끼 왜 내려왔지? 평소에 안 내려오는데? 중장비 몇 대 컷? 엄청 엄청 때려야 돼요. 몇 대 컷이 아니고. 중장비 미친놈처럼 때려야 되는데. 총알이 근데 완전 없는데? 아, 중장비 왜 여기까지 내려오냐. 아줌마 이기생 어서와라. 아, 저씨 똥개. 아까부터 똥개 때문에 걸렸나봐. 우사인 볼트다 생각하고. 오케이. 아니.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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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어, 또 망했다. 아, 넘어지면 안 되는데. 아, 왜 넘어져 자꾸. 야마 포텐 터지네 이거. 야마 포텐 터지네. 넘어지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 빡.
You smell their beer, boy, huh? Get back to work. That's why I like it here too.
알았어, 알았어.
They know their place around us, don't they, boy? Yeah, they do.
너 또 왜 위로 가냐?
Look at these idiots.
쟤 되게 궁시렁거리면서 위로 가네?
They're not living up to their potential, are they, boy?
뭐지, 뭐하는 새끼지? 그래, 그럼 위로 가, 그럼. 나는 일로 갈게.
Wasting away instead of being the most they can be.
곡괭이 takedown.
I'm going to have to get you to fill up again.
어, 아이! 어머? 큰일났다. 3개? 아니, 뭐, 잠깐만. 나 2개 먹었는데 왜 몇 개가 있지? 몇 개가 있는 거지, 지금? 2개 날리고 그러면 끝나는 건데 왜 3개가 있지? 신기하네. 아, 어느 놈이 보는 거야, 도대체. 아, 이동하면서 쏘느라 날라갔다. 아니, 여기에서 시야가 어떻게 닿지? 오케이. 뭐야? 아.
야, 이 무기는 좀 아니야. 오케이. 어? 스나! 야, 미쳤다. 아! 아니, 은폐 했는데 왜 미끄러, 슬라이딩을 해갖고. 왜 슬라이딩을 왜 해? 아니, 슬라이딩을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몇 번째 입? 몰라, 나도요. 몰라, 나도.
You smell their fear, boy, huh?
100번만 더 하면 깰 수 있어요?
That's why I like it here. They know the place around us, don't they, boy? Yeah. What was that? Look at these idiots. Pathetic. They're not living up to their potential, are they, boy?
아하.
They're not just as bad. Who wants to lose a fingernail?
아, 저거 fake다. 그래, fake라 생각하고 fake지만 먹어, 일단. 저건 fake야. 루트를 바꿔보자. 루트를 바꿔. 야야야, 걸리지 말고! 아, 점! 루트 바꿔. 루트 바꿔. 루트 바꾼다. 우와, 왜 다 여기를 보는 거야? 아, 걸렸. 와! 미쳤다, 진짜, 이거. <laughs> 아, 문제가 뭘까?
What are you doing? You're going to get us killed.
뻘짓 체력 달았네.
Here, boy, huh? Yeah, that's why I like it here.
문제가 무엇일까?
They trust us, don't they, boy? Yeah, they do.
뭐야, 여기 칼이 못할 때마다 칼을 더 많이 주나? 우와, 나 많이 죽으니까 칼 많이 줌.
I bet I could bet 20 of these losers without breaking a sweat.
게이득. <laughs> 뭐지 이거? 어쩐지 아까 3개 쏴도 남아 돌더라.
I don't work the leg.
어어, 하나. 오케이. 하로님 어서오세요. 7개, 8개, 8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도대체가. 걸리면 무조건 안 될 것 같은데. 걸리면 안 되는데. 잘못 던졌다. 제대로 잘못 던졌네. 미친 거 아니니? PC 버전이에요? 그렇습니다. PC 버전이에요. 아, 저 중장비 잡기. 어떻게 올라가면 안 되냐, 진심? 봐줘라. 봐주세요. 젠장할 놈아. 아, 안 올라가네. 미쳐버리겠네. 오케이. 아, 걸리면 안 돼. 아, 살려줘요. 이 게임 엄청 추천하시더라고요. 아, 파크라이를 먼저 해보세요. 3를. 그러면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될 겁니다. 잠깐만, 걸리면 안 돼. 지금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아, 소음기라도 달린 총 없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근데 여기에 와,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난 그럼 좋아. 개무섭다, 진심. 야, 여기까지 왔어. 나 체크포인트! 우와! 체크포인트야, 체크포인트. 네. 오케이. 걸리지 않았어. 안 걸렸어. 걸렸어? 어? 어어.
파이어! 제길. 야, 저기까지만 가면 안 되는구나. Edge of Tomorrow요? 웬 Edge of Tomorrow? 내 애들 죽이면 안 되는데, 그렇지. 여기, 그렇지. 여기까지만 와도 돼. 좋아, 난 행복해. 여기까지만 와도. 여기 이 구간을 넘기기가 얼마나 힘들었는가. 이 구간을 넘기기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내가. 인간병기. 내가 그래도, 내가 그래도 멘탈은 튼튼하답니다. 아이, 똑같은 소리 계속하고 있어.
They keep giving us shit. Look at this gun. It jams half the time.
어어. 어어, 야, 폭탄이잖아, 그건. 잘한다. 잘한다. 안녕하세요. 수류탄 있는지 몰랐네요. <laughs> 왜 수류탄이 나가고 쪼를. 여러모로 참 가지가지 한다, 진짜. 몰라요, 이 자식아.
See that old dog? I'm going to have to get you to pay up again.
천사야, 게임을 하는 도중에 다음 게임 뭐예요? 라고 묻지 마. 그냥 보면 되잖니? 내가 언제 계획표를 짜고 게임하니? 어우. 야야야, 걸리지 마. 활! 대박 사건. 되졌다. 야, 나 너네 뒤졌어. 뒤졌다 복창하고 있어라, 진심. 명궁이다. 근데 이거는 좀, 나 이건 좀 약한데. 뭐였어? 아, 걸렸네. 얘들 한 방에 안 죽는다. 지금 하시는 게임에 집중? 아, 근데 내가 쓰는 그게 아니다. 하기사 그게 나올 리가 없지. 아, 저거 너무 약해. 같은 그 활도 데미지가 다른가 봐. 다음 주먹. <laughs> 테티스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왔네?
They keep giving us shit.
아, 근데 이걸로 중장비를 어떻게 죽이지?
Look at this gun. It jams half the time. You know they're keeping the good weapons in the tower, right? They're selling them to India.
적어도 두 발인데?
Wow. I should just steal a new one.
두 명이네, 여기도?
아, 그래도 찍히네, 찍히긴. 이거 왜 안 찍혀? 너무 멀어서 안 찍히나? 어어, 걸릴 뻔했잖아, 이거. 아, 주식 중장비병이 보고 있네. 샷. 하루카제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유탄이냐? 뒤졌다. 유탄 발사기야? 잠깐만, 몇 번이야? 유탄 발사기 아니었어? 유탄 아니네? 그냥 총이네? 아쉽다. 방탄 꽉 찼어요, 지금. 뭐야, 아유, 깜짝이야. 와, 난이도 보소. 뭐하니, 너? 뭐하니? 뒤침만 안 당하면은 좀 조금 더 나을 텐데. 아, 안 걸렸다. 아, 다행이다. 후. 걔 활로? 아, 맞다. 얘네 멍청하지? 오케이. Good. 어어. 걸릴 뻔했다. 와우. 걸리기 직전이었어. 얘네 눈치는 좀 빨라졌네? 예전 같지가 않은데? 어어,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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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깝. 아, 진짜 이거 난이도 개빡세네. 야야, 어디까지 가? 오케이. 난이도 어려움 맞아. 어이구, 야.
아, 당황해서 돌 던지기 눌렀네. 당황해서 돌 던지기 눌렀어. 당황해서 돌 던지기 눌렀네. 아씨. 돌 평소에 쓰지도 않는 걸 왜 누르니? 입구까지 개돌해봤자 안 될걸요?
They don't understand. I'm the only hope they have to fight them.
야야야, 제발.
They keep giving us shit. And this gun, it jams half the time. You know they're keeping the good weapons in the tower, right? They're selling them to India. Fuck! I should just steal a new one.
앉아. 칼로 죽일라 했어요, 원래 계획은. 아, 아, 진짜로. 체력 회복약도 있었네? 어어. 무조건 걸리면 안 된다. 무조건. 무조건 걸리면 안 돼. 저기 있네, 스나. 개 멀리서 보고 있네. 아, 맞다. 오케이. 해보자. 근데 이게 애들 꽤 있네. 해보자. 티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에 그렇지! 대졌다. 와우! 와우, 세상에나. 세상에. 이런 세상에. 아니, 이런 세상에.
일단 알았어. 일단 알았어. 넌 뒤졌다. 너넨 뒤졌다. RPG 있어. 뒤졌어.
See that hole you dug?
너넨 뒤졌다.
I'm going to get you to fill up again.
아, 이러면 안 되지. 흥분하지, 흥분은 너도. 걸려?
It's Ghale! He's trying to escape!
뛰어 그냥. 와, 개 많네 그래도. 개 많잖아 진짜. <laughs> 야, 개 많다 진심. 진짜 너무 많다. 아, 진심. 오케이, 깐지났어. 나가 이쪽 보냐? 재미없다. 오케이.
I can make anything.